하늘부모님, 참 부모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모로서 천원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작년, 작년 영성 십이 차를 수료 후 현재는 삼 차 모심 수련에 입소한 수련생 김초희입니다. 제가 간증을 하기에 실적도 심정도 아직 부족하지만 오직 홀리마더 한의 영광이 빛나는 간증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저는 영성 수련을 통해 참 어머님의 복 중에서 많은 부활의 은혜를 체험했습니다. 그런 뜨거운 심정으로 현장에서 투입하던 이월 어느 날 철야정성에서 봉독해 주신 아버님 영계 메시지를 들었습니다. 홀리 마더 한이라는 단어가 가진 영적인 힘을 얼마나 믿고 있나? 그 단어는 주위가 다 성별되는 힘이 있다 라는 말씀이 마음에 쏙 박혔습니다. 그 말씀을 마음에 품고 집으로 돌아와 테스트를 해보겠다고 홀리 마더 한을 수없이 외치며 집 방안을 뱅글뱅글 돌다가 잠에 들었습니다. 그날 밤 꿈에서 전혀 모르는 분과 통화를 하게 되었는데 그분의 첫 마디가 홀리 마더 한을 모신 누구누구인데요 라는 소리였습니다. 꿈에서 깨어 아, 내가 너무 많이 외치다 잤나 생각했고 그저 신기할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나 삼월 어느 날 천원대교의 유선전화로 가평 크루즈를 타고 싶다는 한 연세 많은 여성분의 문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사실 저희 교회는 수많은 문의 전화가 오기 때문에 이분 또한 자, 잘못 거신 줄 알았으나 왠지 크루즈를 태워드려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 제 연락처를 알려드렸습니다. 그날 밤 저는 이분께서 주말 수련에 참여하실 수 있도록 천심원 철야정성 합심 공명기도 시간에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놀랍게도 바로 다음 날 단기 연수를 받아보고 싶다는 문자를 받게 되었습니다. 아, 이것이 홀리 마더 한의 역사구나. 놀라움을 금치 못했고 곧바로 금토 수련을 제안해드렸습니다. 다만 금요일 철야도 참석하셔야 되기 때문에 혹여나 문화 충격을 받으실까 싶어 예행 연습을 위해 목요일 밤 철야 링크를 보내드렸습니다. 마침내 다음 날 전화로만 대화를 나눴던 그분을 처음 뵙게 되었습니다. 수련 시작 전 수련원 단지를 쭉 구경시켜드리고 천심원에서 함께 기도 후 효정 카페에서 대화를 나눴습니다. 하늘부모님의 한, 한의 심정과 영계의 실존, 중심영, 수련원의 역사 등에 대해 간략화돼 열정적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사실 이분께서는 수십 년 동안 불교 신자로서 전국의 모든 절을 다니던 분이셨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참 어머님을 닮고 싶다는 말씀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순간 저는 온몸에 전율을 느꼈습니다. 그, 그 증거는 귀한 조건이 되었다는 확신이 들었고, 가방에 몰래 챙겨간 두 장의 입회 원서 중 한 장을 꺼내서 가치를 설명해드린 후 참 어머님의 자녀가 됩시다 라고 제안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첫 만남 만에 천심원에서 입회 원서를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기적의 끝, 기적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 여성분께서 계속 언급하시던 친구분 중에서 삼만 기성가정 축복을 받았다가 어려운 시련을 겪으며 교회와 멀어졌던 남성분이 한 분 계셨습니다. 참부모를 떠난 탕자로서 송구한 마음에 교회와 청평에 대한 미련만 가지고 숨어 계셨다고 합니다. 남은 입회원서의 주인은 왠지 그분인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전화로 연결을 해서 인사를 드렸고 같은 날 입회원서를 작성하신 후 두 분은 새 삶을 출발하게 되셨습니다. 그렇게 믿음의 자녀가 된 정재원 여사님은 참 어머님의 삶을 닮고 싶다며 스스로를 참어머님 따라쟁이라고 자칭하십니다. 서용수님께서는 돌아온 눈물의 탕자라고 자칭하면서 스스로를 서돌탕이라는 별명으로 생활하고 계십니다. 하늘 부모님께서는 늘 저희에게 상상 이상의 선물을 주십니다. 저는 늘 효정봉헌서에 쌍둥이를 낳게 해달라는 소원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그 소원이 생각지도 못했던 한날에 태어난 믿음의 쌍둥이 자녀로 허락을 해주셨습니다. 그렇게 두 자녀는 식구로서 특별은사 성주식 참여 후 하늘부모님 성의 식구가 되어 새 삶을 시작하셨고, 지금은 반계회원과 호명기도, 그 호명기도도 열심히 하시고 지난달은 효정봉헌서를 열 장이나 쓰셨다고 합니다. 여사님은 원래 서울에 거주하고 계시는데요. 매, 매주 성일 아침이면 이른 시간부터 설레는 마음으로 버스를 타고 두 시간이나 먼저 천원교회 예배에 도착하셔서 제가 찬양 리허설을 하는 모습을 흐뭇하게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매주 우리 천원교회에 예배를 참석하고 계십니다.
매일 저에게 믿음 부모님, 믿음 부모님 하시며 사랑합니다라는 안부 인사를 주십니다. 그분들은 사십 일 수련도 결심한 순수하고 귀한 자녀들입니다. 이것이 홀리 마더 한의 기적이 아니면 무엇이 기적이겠습니까? 아주 저는 이 경험을 통해 홀리 마더 한이라는 성칭의 위대한 힘과 최적화된 수련원과 천심원이라는 말씀은 온몸으로 체험하고 있습니다. 제가 조금 부족하더라도 이곳 어머님의 복중에 연결된다면 순수한 사람들은 본성이 알아서 깨어나고 자석처럼 이끌려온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이렇게 행복하게 전도하라고 어머님께서 이 효정천원이라는 지상천국과도 같은 환경권을 만들어주셨나 생각하게 됩니다. 지상천국을 이렇게 직접 보여주시기 위해서 피눈물을 흘리신 우리 참 어머님의 노고 앞에 실체적으로 하늘 부모님을 모시는 생활로서 보답해드려야 되겠다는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제가 모심 삼 차 수련에 들어오게 된 계기와도 연관이 됩니다. 위대한 대서사의 시작인 천원궁 천일성전 입궁식을 맞아 이제는 저희가 디 마이너스가 아닌 디 플러스 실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는 반드시 하늘 부모님을 실체로 모실 수 있는 신개인, 신가정, 신교회가 되어야 된다고 말씀해 주셨지만 그러한 실체 모심의 생활에서 제 부족함을 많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늘이 편하게 거하실 수 있는 생명체급 실체 성전이 되어 천일국 시대에 걸맞는 모심을 생활화하고 싶다는 목적을 가지고 이 모심 수련에 입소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주진태 원장님의 효정 보고에서 모심의 생활은 말 그대로 모심, 어머니의 심정이다. 어머니의 마음, 그것이 모심의 생활의 기준이다. 라는 말씀이 아주 강하게 와닿았습니다. 그 이유는 개인적 난제와도 연결이 됩니다. 저는 난임 팔 년 차입니다. 최근 들어서 더 마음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직 자녀가 없으니 참어머님의 깊은 심정까지 공명하는 데 부족한 것만 같았고, 그래서 더 빨리 엄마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주원장님의 말씀을 통해 아, 엄마가 되기 전에 먼저 모심 수련을 가야겠다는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개회식 원장님 말씀에서 하늘 부모님께서는 자녀를 모시기 위하여 피조 만물을 창조하셨고 지금껏 타락한 인류까지도 모셔왔다는 그 말씀이 깊은 깨달음으로 다가왔습니다. 모심 받으셔야 마땅하신 우리 참 어머님께서 이 효정천원을 이룩하시고 천원궁과 단지의 모든 곳을 무료로 관람케 개방해 주신 이유 또한 바로 타락 인류를 모시고 있는 것이라는 말씀을 들었을 때 정말 많이 울었던 것 같습니다. 수련 기간 중 천삼백 회 천심원 철야를 맞이하게 된 것과 그 이 기간에 천의 축승자이신 신출 신흥님이 세계 선교 여정을 출정하신 것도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신 말씀으로 삼 차 모심 수련의 중요성을 깨달았고 삼 대권 안착 기반을 승리하는 조건을 세워야 하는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명심하게 되었습니다. 모심 수련은 제게 행복입니다. 천원궁 청, 청소를 하는 순간 매 순간 행복을 체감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모심 수련을 통해서 홀리 마더한 참 어머님께서 걸어오신 모심의 노정을 상속받아 모심의 공식, 모심의 법칙을 꼭 찾아 나가려고 합니다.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대입만 하면 무조건 승리하는 그 모심의 공식으로 부모님을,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을 모실 수 있는 신개인, 신가정을 이루겠습니다. 사실 제 반쪽 하나님 이바세이고님을 진심으로 존경하고 감사합니다. 매일 식구님들 철야를 독려하기 위해서 버스 면허를 따고 버스로 이제 인솔을 해드린 후 저보다 이십 분 이상 늦게 집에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 후 늘 먼저 안마를 해주고 싶다고 제가 시키지 않았습니다. 먼저 안마를 해주고 싶다고 말하며 저는 굳이 거절하지는 않았고요. 이십 분 이상 매일 안마를 해줍니다. 저는 가정에서도 모심의 생활이 많이 부족했는데요. 그런 저를 늘 먼저 모시고 제가 깨달을 때까지 기다려주시는 모심의 선생님입니다. 앞으로 제가 더 잘 모시겠습니다.
더 나아가 참 어머님께서 언제든지 편하게 찾아오실 수 있는 세계 제일의 모델 교회 신천원대교회를 이루겠습니다. 이를 통해 타락한 인류를 모셔온 참 어머님처럼 하늘 부모님께서 간절히 품고 싶으신 자녀들을 찾아 기쁨으로 돌려드리겠습니다. 하늘 부모님, 참 부모님, 홀리마더한 참 어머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상으로 부족한 제 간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